이전 모임에서 우리는 남자와 여자 사이의 결혼 행복에 대해 아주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나 여자는 남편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고 아내가 남편을 이해하고 남편의 성품을 잘 알고 남편의 자질과 성품, 습관과 전통을 아는 것이 문제없이 가정의 다툼 없이 안전하고 안정되게 남편과 함께 살기 위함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향해 만든다. 그리고 남편의 품위에서 아내의 품격을 만들고 계산하며 아내가 남편과 만나서 겪을 수 있는 문제들을 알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부부싸움, 생활 문제, 물가 문제, 육아 문제, 식비 문제, 집안 살림 문제 등 어려운 문제를 아내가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 해결을 책임지는 사람과 자녀 양육을 책임지는 사람, 집의 관리인이며 남편과 아내의 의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의 역할은 무엇이며 자녀와 자녀를 둔 어머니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학교든 대학교든 어머니들이 딸들과 마주하는 문제들과 그런 문제들에서 어머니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리고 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남편의 의견을 듣고 남편과 상의해야 한다는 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남편과의 여자 예절, 그리고 남편의 자질을 아는 것, 그리고 아내는 남편과의 문제를 피하고 남편과의 부끄러운 상황에 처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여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내나 여자, 남편이나 남자에 대해 아주 많이 이야기합니다. 남자의 아내에 대한 에티켓과 아내와 여자의 남편에 대한 에티켓이 많이 있는데요. 결혼 초기의 문제와 이견, 딸에 대한 아버지와 어머니의 태도는 어떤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신부, 딸이 문제없이 차분하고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신랑과 남편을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그녀를 위해 올바른 신랑을 데려가는 방법, 또한 가족 및 결혼 생활에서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하는 책임과 자녀에 대한 책임 및 기타 친척 및 친구와의 관계를 알기 위해 지속적으로 저희를 따르십시오. 오늘부터 남자에 대해, 남자가 아내를 대하는 방식, 연인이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 신랑이 신부를 대하는 방식, 남자가 자녀를 대하는 방식, 어머니, 아버지, 누이를 대하는 방식, 그리고 형제, 그리고 아내와 아들, 딸을 대해야 하는 의신, 예절, 도시와 로맨스는 무엇이며, 모든 것, 모든 것에서 그들의 이상이 되는 법, 모든 입장. 우리는 그 사람의 본성, 그의 특성, 결점, 문제 및 도덕을 그의 가족과 함께 설명하고, 남자가 그의 가족과 그의 집 사람들에게 범할 수 있는 실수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그 방법과 방법을 설명합니다. 가족의 실체를 깨뜨리고 집을 망가뜨리고 가족을 뿌리부터 파괴하고 붕괴시킬 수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 그가 해야 할 조치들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아이들은 그 대가를 치르고 그들이 피해자이며 별거와 이혼 사유에 대해서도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수감자들의 해체의 원인과 근본은 무엇인가? 그리고 남편과 아내의 차이점과 아내와 별거하지 않으려면 남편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리고 때때로 비싼 생활비와 물가로부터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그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 모든 가족 및 사회적 문제와 분쟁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는 방법. 채널을 먼저 팔로우하여 혜택을 받고 모든 국내 및 가족 실수를 피하십시오. 채널 링크를 입력하고 비디오를 보고 듣고 작업하고 보고 듣는 것이 마음에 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투타 라파트.